안녕하세요. 육아동지 여러분, 아육톡입니다. 네, 여러분, 어리기만 한 줄 알았던 우리 아이가 어느 날 갑자기 뜬금없이 거짓말을 한다면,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한다면 우리 너무 당황스럽죠. 그리고 어른들 생각에는 아유, 거짓말하면 나쁜 건데 거짓말하면 안 되는데 요거 행동 고쳐줘야 되는데 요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거짓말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 아이들이 그만큼 인지적으로 발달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이 왜 이렇게 거짓말을 하게 되는 건지 그 이유와 요럴 때 우리 부모가 어떻게 다루어주면 좋을지 오늘 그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이의 거짓말은 연령에 따라 다르게 이해해야 하는데요. 아이들은 보통 만 3세 무렵이 되면 거짓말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어린 나이에 하는 거짓말 중에 대표적인 것은 현실과 환상을 구분하지 못해서 하는 거짓말이 있는데요. 저희 첫째가 한 두 돌쯤에 집에 있는 레고에 있는 블럭 하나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게 어디 갔지? 이렇게 하니까 저희 아이가 그거 할머니 집으로 날아갔어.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귀엽다.
근데 이사 갈 때 나왔어요. <laughs> 어째 이랬을 때는 그냥 그래? 어디로 갔지? 한번 같이 찾아볼까? 이렇게 그냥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건 참 귀여운 것 같아요. 아이들의 상상력도 놀랍고 저희 조카도 지금 이제 우리 나이로 4살인데요.
맞아.
요즘 그렇게 이제 거짓말처럼 현실과 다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엄마랑 저희 조카랑 같이 있는 상황에서 엄마, 유아는 여기에서 저만큼 폴짝 이렇게 뛸 수 있다 봐봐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엄마, 어이구 그만큼 뛰었어 했더니 얘가 이제 막 흥이 나가지고 엄마 나는 저기 있는 산도 폴짝 뛰어넘을 수 있어. 그러니까 아, 유아는 저기 있는 아파트도 폴짝 뛰어넘었어. 이런 거는 이제 거짓말이라고 하기에는 뭐 거짓말인가 싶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이 아이들의 거짓말 수준이 요 정도라는 거, 이렇게 현실과 환상을 구별하지 못하는 데서 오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귀여운. 또 이 시기에 아이들이 또 하는 거짓말 중에 하나는 시제 구분을 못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거짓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한테는 먼 미래, 그리고 현재, 그리고 과거를 구분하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한 달 전에 할머니 댁에 갔다 왔는데 나 어제 할머니 댁에 갔다 왔어. 아니면 나 어제 친구랑 놀았어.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짓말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첫째 같은 경우에 작년에 어린이집에서 깜짝 놀랐던 일이 있었어요. 집에 왔는데 자기 전에 엄마 나 오늘 낮잠을 안 자서 어린이집 선생님이 꼬집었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아이고 깜짝 놀랄게.
놀라지.
깜짝 놀라서 헉, 어떻게 된 거냐, 어디를 꼬집었냐, 왜 꼬집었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일관적으로 대답을 하는 거야. 그래서 다음 날에 이제 갔지. 어린이집에서 이 아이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어떻게 된 거냐고 물어보니까 나중에 이제 진상을 파악하고 보니 낮잠을 안 자서 정말로 선생님이 혼낸 거는 맞아.
음. 음.
왜냐면 시끄럽게 해가지고 이렇게 시끄럽게 하면 안 되지.
음. 음.
그러고 나서 이제 낮잠 시간이 지나고 오후에 화장실에서 선생님이 뭐 귀엽다고 하면서 이렇게 볼을 꼬집었어.
음.
음.
아,
근데 그 두 개가
음.
걔가 이렇게 합쳐져서.
합쳐져서 낮잠을 안 자서 날 꼬집었어.
음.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야. 진짜 깜짝 놀랐던 적이 있지.
정말 아이들의 사고란.
이것도 시제 구분이 안 돼서 이야기한 거로 볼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음.
3세가 되면은 의도를 가진 거짓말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때 거짓말은 주로 혼나지 않으려고 이제 위기 상황을 모면하려고 하는 거짓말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저희 이제 만 4세인 첫째가 얼마 전에 어떤 거짓말을 했냐면 아침에 등원 준비를 하는데 신발장에 먼저 가서 양말 신고 있어 그랬어요. 이제 운동화를 신어야 되니까. 그래서 저는 둘째를 챙겨서 신발장에 갔는데 양말 신었어? 그랬더니 신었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이제 나가자 하고 딱 봤더니 양말을 안 신은 거예요.
안 신었어.
음.
그래서 이렇게 금방 탄로날 거짓말을 해요, 아이들은.
띠용.
왜냐하면 이제 바로 뒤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이제 인과관계, 논리적으로 사고하는 능력이 아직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저는 재준아, 근데 양말 안 신고 신발 신으면 신발이 벗겨질 수도 있어. 그리고 너 발냄새 난다? 근데 양말 안 신었으면서 신었다고 얘기하면 안 되지. 그냥 그렇게 가볍게 이야기하고 지나갔어요.
음.
엄마들이 막, 너 왜 거짓말해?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음.
이런 식으로 과도하게 이제 대응을 하면 아이들 입장에서는 엄마가 되게 나한테 화를 내고 왜 그러는지도 잘 이해를 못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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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제가 저희 첫째한테 거짓말이 뭐야? 한번 설명해 줄래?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만 4세인 저희 아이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무가 있는데 없다고 하는 거.
음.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거짓말이라는 거에 대해서 아예 모르는 거는 아닌데
음. 맞아. 감은 있죠.
어,
음.
그런데 그렇게 정확하게 의미는 알지 못하는 상태인 것 같아요.
저희 조카의 예시를 들어보면 저희 조카가 놀다가 화가 나서 뭘 던졌는데 그 소파 밑으로 샥 들어간 거죠. 그래서 언니는 이제 그걸 모르는 상황이고 이제 유아야 너 지금 뭐 던졌어? 이랬는데 얘가 갑자기 쓱 미니 포크레인을 주면서 엄마 이거 던졌어요 이러는 거야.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아닌 거지.
음,
언니가 현재 유아의 최애템인 트럭 같은 거를 이제 아 이거 트럭을 압수해야 되겠다. 벌로 그거를 이제 조용히 갖다 놓으니까 이제 유아가 그제서야 엄마 사실은 가위 던졌어요. 미안해요. 거짓말해서 미안해요. 이렇게 이제 사실 만 3세의 아이도 어느 정도 의도를 가지고 거짓말을 하고 거짓말이라는 게 정확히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어도 어떠한 건지는 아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요때 엄마의 반응에 거짓말을 해서 너 너무 나쁜 아이다 이렇게 꾸지람을 주기보다는 유아야, 가위 화났다고 해서 가위를 던지는 건 위험한 행동이야. 가위 이리 줘 하고서는 요렇게만 좀 넘어가도 아이들이 알았어요, 안 그럴게요, 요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또 다른 형태의 거짓말은 아이들이 부모님이나 선생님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하는 거짓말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배가 진짜로 아프지 않은데도 배가 아프다든지 아니면 발이 아프다든지 머리가 아프다든지 이렇게 아프다는 거짓말을 많이 하게 되는 거죠. 그럴 때 엄마들이 이게 관심을 끌기 위한 거짓말이라는 걸 이제 알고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적절한 관심, 그러니까 그래, 한번 배가 아파, 엄마가 한번 볼까? 라고 이렇게 관심은 주되 너무 과도한 관심은 주지 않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아이들이 그럼 결국에 엄마랑 선생님의 관심을 받고 싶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아닌 다른 쪽으로 아이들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게 필요한 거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만 6세 정도가 돼서 학령기에 접어들면 이때 아이들은 옳고 그름에 대한 사고 능력이 생기기 때문에 거짓말의 의미가 무엇인지 잘 알게 됩니다. 이때는 거짓말의 이유나 방식이 좀 더 정교해지고 의 특성과는 다른 또 특성을 보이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나중에 더 자세히 다뤄볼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3, 4세의 어린 연령의 아이들이 거짓말을 왜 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거짓말은 이 친구들이 할 때 엄마가 깜짝 놀래가지고 어우 이거 거짓말 벌써부터 하면 어떻게, 이거 초장에 잡아야지, 이거 뜯어 고쳐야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뭐 경찰 아저씨가 너 거짓말하면 잡아간다, 혼낸다, 이렇게 아주 과도하게 훈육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기보다는 왜 이렇게 거짓말 했을까, 그것을 우리가 좀 원인을 파악하고 그것에 맞게 적절하게 대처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영상을 재밌게 보셨으면 저희 아육톡 채널 이 버튼 눌러서 구독을 해주시고요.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시고
알람도 따르릉 올려주세요. 육아동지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